네, 오늘 사실 이 모임은요, 영월에 가을에 어린이날을 한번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저희 시광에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안 되지. 잘 쳐줘야지. 그래. 안녕. 어서 오세요. 뭐 쓸까? 어떤 거 드릴까? 안녕하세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희요, 문화친선도시 영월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주민들이 더 행복해지실 수 있도록 네, 문화친선도시 영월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이거 뭐 복주머니요?
네, 여기 아이들이 좋아하는 사탕이나 이런 거 살짝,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탕보다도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저희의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 <laughs>
별걸 다 하네요.
네, 그쵸. 영월 주민들이 행복하게 되면 뭐든 합니다. <laughs>
못하는 게 없네요.
아닙니다. 못합니다. <laughs>
손이 너무 많이 젖었습니다.
아, 저 라면 먹을 건데 김밥까지 진짜 샐러드.
영아 자리 우리 집에 있던 게 이렇게 하얀 거야. 이리 와봐. 이리 가. 예, 이리 와.
근데 정말 네, 정말 제가 이번 주에 진짜 완전 문화도시로 워낙
보고서 내야 될 날짜가 한 달 남았잖아.
보고서는 9월 30일까지 한 달 남았는데 그 한 달 사이에 교정을 봐야 하고 그 역으로 디자인도 해야 하고 편집을 다시 해야 되고 지금은 기본 자료가 먼저 나와야 돼가지고 그렇습니다.
10분만, 10분도 안 돼요? 안 되면 할 수 없지 뭐.
아닌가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을 한대?
문화도시 일하죠. 문화도시 조성을 위해서. 또 이게 일이 많은 이유는 낮에는 뭐 회의하고 행사 가가지고 잘 되고 있는지 보기도 하고 프로그램 진행하는 것도 하고 뭐 지원해야 할 일도 하고 사람들이 하면 안 하는 일 보통 하고요. 이제 업무는 6시부터 시작인 거죠.
그 업무가 뭐예요?
아, 이를테면 이제 제가 팀장이니까
무슨 팀장인데?
제가 지역 <laughs> 저희 팀이 하나거든요. 아직 문화도시가 되면 팀이 많아질 텐데 아직 문화도시 되기 전이어서 지역문화진흥팀이라고 팀이 하나예요. 그래도 팀원이 없는 팀장은 아니고요. 밑에 팀원이 4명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하자면 지역문화진흥이라고 붙인 건 문화도시가 되기 위해서 이렇게 뭔가 영월의 문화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일들을 하는데 제 업무는 어쨌든 팀원들이 하는 일들을 하나하나 다 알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피드백을 해줘야 되고 뭐 센터장님이나 이제 총괄기획자님이 이렇게 머릿속에 그리시는 거를 현실화할 수 있도록 이를테면 사업을 이런 사업이 있으면 좋겠어 하면 그 사업을 실행될 수 있게 하는 일을 하는 거죠. 일을 배분하고 어디를 만나러 가고 컨택하고 기획서를 쓰고 뭐 이런 일들을 합니다.
그건 왜 하는 거예요?
영월을 좋아하니까요. 영월이 안 좋았으면 여기 있지도 않았을 테고 영월이 좋으니까 이왕이면 영월에 더 살기 좋았으면 좋겠으니까 영월 때문에 합니다. <laughs>
너무 뻔한 말 같아.
근데 정말 그게 영월을 좋아하지 않으면 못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센터장님은 귀향인이셔서 정말 그 애향심이 많다고 본인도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 온 지 이제 1년하고 4개월 됐어요.
벌써 1년 4개월이나 됐어요?
그래서 네. 그래도 원래는 사실 이 건물이 진달래 장의사 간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간판을 보고 역 앞에 장의사 간판 너무 특이하잖아요. 더군다나 엄청 크게 진달래 장의사 써 있어가지고 그게 되게 매력있어서 소설 소재로 사람이 오가고 뒤에 이렇게 그린장이라고 어떤 낡은 숙소가 있고 근데 아직도 장의를 하는 데가 있다니 이게 뭔가 그 악상 떠오르듯이 소설 소재가 떠올라가지고 쓰기 시작했는데 그 간판 띄고 말하자면 생각지 못하게 문화공간 진달래 장에서 소설이 아니라 일을 하게 된 거죠.
음.
근데 그거의 계기였지만 영월은 그런 숨어있는 매력들이 있다 보니까 계속 이제 영월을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아, 그럼 영월에 오게 된 거는 소설을 쓰러 왔다고 얘기한 것 같은데?
그쵸. 살러 온 거는 1년만 살러 왔었거든요, 원래는.
음,
처음에는 친구가 장릉에 보리밥 먹으러 가자 그래서 무슨 보리밥을 먹으러 영월까지 가 막 이랬는데 와서도 보리밥 별론 거예요.
음, 음,
<laughs> 그래서 뭐하러 왔어? 막 이랬는데 가기 전에 한번 여기를 이렇게 돌다가 차로 돌다가 매력적이어서 저 혼자 한 3번쯤 더 왔었고 코로나 때문에 외국을 못 나가니까 한번 1년만 살아볼까 하고 왔었죠.
음, 음. 그전에는 뭘 하고 있었어요?
그 직전에는 소설 쓰고 앉아 있었는데 그때도 문화기획 일들을 했었어요. 뭐 유튜브 프로그램 기획이라든지 뭐 청년들이랑 여러 가지 주제로 프로젝트 같은 걸 하는 그런 프리랜서로 했었고 아직 등단을 못했으니까 뭐 대필도 하고 습작도 하고 이런 걸 했었고 아니요, 서울에서 서울 파주 역에서 대전에서 태어나서
대전에서? 그럼 서울? 음,
저도 여기저기 잘 다니는데 대전에서 태어나서 첫 번째 대학을 나오고 대학원까지 갔다가 생각한 게 좀 달라져서 아무튼 학교에 가게 됐어요. 그래서 고등학교에 가서 선생을 하다가 심리학으로 상담교사를 하다가 아이들한테 꿈으로 설레니?
음,
이랬는데 제가 꿈으로 안 설렌 거예요.
음,
근데 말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 교사는 모범을 보이지 않는 거고 모범을 보이지 않는 교사는 교사가 아니라고 생각해서 사직서를 내고 나와서 <laughs> 그래서 저는 무슨 꿈으로 설렜냐면 소설가가 되고 싶은 어렸을 때 꿈이 있었는데 어쨌든 뭐 옛날에 여러 가지 부모님들의 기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못 썼었거든요.
음.
그래서 소설을 쓰려고 그만뒀는데 생각보다 녹록치 않더라고요.
얼마나 했다고 그랬지? 1년?
1년 4개월이요, 이제.
1년 4개월.
네.
그럼 이 일, 여기
음,
문화도시 지원센터의 팀장으로 일한 거는 1년?
네. 네. 4개월. <laughs> 이제 4개월 됐습니다.
4개월.
다들 엄청 오래된 줄 아는데, 네, 4개월 됐습니다.
음, 4개월. 4개월. 오늘도 밤 지금 몇 시야? 11시 가까이 됐는데,
네.
4개월 동안을 매일 심야까지 일을 하니까 벌써 1년쯤 된 거지, 시간은.
그쵸. 시간으로 치면 그럴 것 같아요.
음,
어제는 22시간 일하고 들어갔거든요. <laughs> 그래서 집에 좀 있다가 나왔는데 <laughs> 그렇게 치면 정말 1년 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오래된 느낌이 들어가고 다들 제가 잘 아는 줄 아는데 아직 잘 모르는 게 많습니다.
지금 하는 일, 문화, 조직,
도시, 네. 문화도시 지원센터. 아, 지역문화진흥.
지역문화진흥 팀을 이끌고 있는 팀장으로서 그 일이 그러니까 여태까지 해왔던 거하고 뭔가 이렇게 파고들만 하다.
진흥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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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나요? 아니면 그냥 먹고 살자고 하는 건가?
먹고 살려고 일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굶었지.
음, 음,
그냥 정말 라면 반 개 먹고 진짜 물 마시고 했으면 했지. 좋아하지 않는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일이 좋은 이유는 뭐예요?
저는 의미 없는 일 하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이 일은 의미가 있다.
네, 문화도시 일 자체도 의미가 있지만 제가 해왔던 전공이 사실 다 연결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심리학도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의 마음을 달래는 건데 영월은 지금 그렇게 사람 마음을 달래는 문화 충전을 하고 있고, 사회복지학이 옛날에는 뭔가 되게 힘든 사람만 돕는다고 생각했지만 이제 보편적 복지가 많잖아요.
그러네. 음, 아하,
그래서 문화복지라는 개념으로 본다면 정말 누구도 누구나 문화예술을 즐길 권리가 있으니까 그런 것도 있고, 글 쓰는 거는 제가 좋아하는 예술 분야니까 여기가 또 그렇게 어쨌든 엮여서 좋아하고 잘하고 싶었던 모든 게 엮여 있는 곳이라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했고, 또 제가 좋아하는 장소니까 도시니까 이 도시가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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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여기 말고도 딴 데도 열심히 찾으러 댕겼나요, 그럼?
보통 너무 부끄럽지만 스카우트 제안이 종종 있거든요. 어디선가 같이 일하자는 제안이 있는데 제 마음이 없거나 의미가 없으면 잘 안 하고, 사실 여기도 제가 요즘에는 소설 여기 오게 된 결심했던, 그래서 그 소설도 완성하고 싶었고 지금 하고 있는 했었던 그런 극단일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어서 사실은 안 하려고 고사를 했었어요.
음, 음, 음,
초대를 받았을 때 이 일을.
음,
근데 생각할수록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하게 된 거죠. 다른 일들도 보통은 얘기하자마자 안 해요 이러진 않는데 뭔가 제안을 받았을 때 제가 의미 있다고 생각하면
음, 음,
이 말 진심으로 종종 하는데 저는 돈으로 움직이지 않고 의미로 움직이는 사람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 의미가 충분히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서 시작한 것 같아요.
어려움은 없어요?
어려운 게 있죠. 예술가적 기질이 있다 보니까 좀 자유로운 표현이나 자유로운 시간 사용 이런 것 되게 중요한데, 뭐 되게 어떤 경직된 기획서, 공문도 쓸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심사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 기준에 맞춰야 되니까, 이거 되게 주민분한테 좋을 것 같은데 하지 못할 때도 있고, 꼭 해야만 하는 일도 있고, 그래서 그럴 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럼에도 그런 제도가 있으니까 발전한다고 생각을 하니까, 네, 따라는 가는데, 어쨌든 되게 규격화된 인간은 못 돼서 그럴 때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도시들 들어보면은 영월 군청이 되게 잘 도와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저희도 느껴요. 진짜 문광과에서 엄청 잘 도와주시고 문화예술 팀장님이나 주무관님이 와, 이렇게까지 공무원 분들이 움직이시는구나 하고 놀랄 때가 종종 있어요.
음.
네.
영월이란 도시를, 그러니까 외지 사람, 영월 태생이 아니라 영월에서 오래 이제 4개월밖에
일한 건 4개월, 산 건 16개월입니다.
6, 16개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봤을 때 다른 지역하고 좀 다른 점이 느껴지나요?
그쵸. 저는 계속 대도시에 주로 있었다 보니까 대전이 고향이고 대전이 엄청 뭐 대도시는 아니지만 대전에서 어렸을 때 있었고 뭐 서울, 경기 뭐 이렇게 다양하게 있었고 해외에도 나갔었고 하니까 엄청 북적거리고 좀 익명성이 많은 곳에 있다가 영월은 처음에는 좀 부담스러울 <laughs> 정도로 익명성이 없어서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음,
젊은 친구들이랑도 얘기했을 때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스타벅스에 가고 싶어라는 건데 스타벅스 커피를 마시고 싶은 게 아니라 그 익명성에 가려진 공간에 가고 싶어.
음, 음.
이런 걸 가끔씩 청년들이 얘기하거든요. 저도 가끔은 또 이렇게 사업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문화 사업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랑 아니까 뭔가 어디 가서 발 뻗고 커피 마시고 싶고 <laughs> 대충 옷 입고 나가고 싶고 뭐 지금 대충 입긴 했지만 뭔가 그러고 싶을 때 그 큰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는 그런 게 조금 자유로웠다면 여기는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는 게 어렵고 다르고.
그게 어쩌면 저기 청년 세대 젊은 사람들이 자꾸 도회지로 떠나는 이유 중에 커다란 포션을 차지하는 이유일 수도.
네. 음, 그쵸.
익명성.
네. 그러니까 새로운 자극에 대한 어떤 아쉬움?
음,
네, 그런 니즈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월에 있으면 좋은 공연들이 많이 들어오지만 보고 싶을 때 볼 수가 없잖아요.
음,
이를테면은 뭔가 내가 대학로에서 쭉 오늘 이거 보러 갈까가 안 되고 혹은 뭐 블루스케일에서 이거 봐야지가 안 되고 영월은 와, 그 공연 왔대 하고 가야 되니까 이제 그럴 때 공연 같은 거나 뭐 사람이나 무언가 새로운 자극이 필요할 때 밥집도 되게 뻔하고 하니까 그런 자극에 대한 아쉬움 이런 게 있는데 또 그거 생각해 보면 서울에 있다고 뭐 엄청 돌아다녔냐 또 그렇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끝에 끝 가는 거나 영월에서 이게 청량리역 가는 거나 비슷하거든요, 사실은.
음,
또 그렇게 생각하면은 처음에가 엄청 힘들었지 지금은 뭐 가고 싶으면은 뭐 가면 되지 이런 생각은 있어요.
음,
뭐 네.
음,
네, 되게 특별한 경험이에요. 그러니까 시골이라서 제가 기대했던 거랑 완전 180도 다른 삶을 살았어요.
음,
1년 살기 좋아해가지고 강원도 고성에서도 살았었거든요.
음,
네, 그리고 뭐 경기도 파주도 살았었고 한데 영월은 생각했던 거와 다른 도시들을 생각했던 거 같이 살았는데 영월은 생각했던 거랑 완전 달랐어요.
음,
같은 강원도인데도 고성이랑 여기랑은 달랐어요.
음. 같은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그쵸.
일하는 방식도 달라지고 했는데
음, 음, 음.
좀 영월로 그럴 바에 영월로 한번 와봐 라고 추천할 수 있나?
음. 그쵸. 저도 사실은 코로나 아니었으면 영월을 선택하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영월에 한번 와볼만 하죠.
음,
인생에서 뭔가 고비가 있다면 더더군다나
음,
말이 조심스럽지만 과할 정도로 청년을 반겨주고 정말 과할 정도로 뭘 하겠다고 하면 밀어주는 사람들이 있고 군에서도 밀어주고 하고 싶은 걸 오히려 도시보다 더 빨리 더 많이 다른 사람들이랑 또 같이 해볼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음, 그럴까?
음,
자기 친구나 뭐 후배들이 뭐 선배 가서 멋지게 하는데 나도 가볼래?
음,
라고 했을 때 그래 와! 라고 얘기하지만 그들이 준비해야 될 것이라면
아. 하나, 그러니까 하고 싶은, 무언가 하고 싶은 명확한 마음이요. 그러니까, 가서 찾아봐야지가 아니라, 뭐, 정말 글을 써야지, 그림을 그려야지, 혹은 공부를 다시 해야지, 뭐, 사진을 찍어봐야지, 뭐, 예술이 아니더라도, 뭐, 프로그램을 내가 뭐 하나 잘 만들어봐야지, 뭐, 어플리케이션 하나 잘 만들어봐야지 등등, 한 가지 정도의 하고 싶은 일을 좀 분명히 가져오면, 그럼 더 빨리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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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막연하게 영월 청년 지원 많대 하고 오면 누구에게 모든 청년에게 해주는 게 아니라 꿈이 있고 하려는 청년들을 지원해 주는 거거든요.
음, 음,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주변에서 어른들이 청년들이 도와주기 때문에 분명한 한 가지 정도는 자기 마음에 씨앗을 갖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외시버선길을 산티아고 길처럼 뭔가 동양적 의미가 있는 길로 하는데 소설을 쓰고 싶어요.
음, 음, 음,
뭔가 사업을 하고 싶은 것보다는 그 사실은 그 순례자 그것 파울로 코엘료의 순례자 때문에 산티아고 길이 더 인기 있어진 것처럼 지금도 사람들이 외시버선길을 알지만 제가 스토리텔링을 한 외시버선길 덕에 사람들이 강원도에 더 많이 오고 영월에 더 많이 오고 영월에 가면 그 의미 있는 외시버선길을 걷고 싶어지는 이런 큰 꿈을 갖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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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영월에서 그거 꼭 하고 싶어요.
음, 음.